그럼 기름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기업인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가볍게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대구 미래 오시면 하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미래 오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홍준표 시장님과 또 기관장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간담회에는 지역의 대표기업 SL 이충건 회장님, 평화발레오 김상태 회장님, 경창산업 손일호 회장님을 비롯한 대구 경제를 이끌고 계시는 기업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늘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오늘 강연을 위해 대구를 찾아주신 도영복 사라토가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기업인 여러분, 오늘 시장님께서 우리 기업인들을 위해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대구 굴기의 큰 비전을 제시하시고 대구의 대전환과 부흥을 위해 온 힘을 쏟고 계십니다. 특히 대구 경북의 미래 100년 대계를 위해 신공항 건설과 후적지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신공항 특별법 국회 통과를 이끌어내주었고 최근에는 싱가포르, 두바이, 말레이시아 등을 직접 다녀오셨습니다. SPC 설립과 국내외 투자 유치 등 구체적인 계획들이 추진되어 있고 새로운 성장 거점이 될 공항 주변 산단과 에어시티 조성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인들도 시장님의 역동적으로 추진하시는 신공항 건설은 물론 ABB, UMA 등 미래 신산업 추진에도 적극 힘을 보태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기업인 여러분, 요즘 기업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저성장은 고착화되었고 고금리에 고물가, 미중 갈등 등 글로벌 공급망 재편 등으로 위기가 복합적, 다발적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기업하면서 언제 어렵지 않은 적이 있었겠습니까만 지금은 이 위기도 그동안 보여주셨던 불굴의 기업가 정신과 대구 대표 기업의 자부심으로 반드시 이겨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상공회의소도 기업 발전을 가로막는 규제와 애로를 개선하고 특히 기업인들이 존경받는 분위기와 친기업 문화를 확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장님과 국가기관 기관장님께서도 기업의 성장을 위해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대구는 조선시대부터 일제강점기까지 한반도의 3대 도시였습니다. 서울, 평양, 대구였습니다. 그만큼 대구가 한반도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컸고 또 해방 이후에 대통령을 네 분이나 배출한 그런 도시인데 우리 대구가 30여 년 전부터 쇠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섬유산업을 중심으로 성장한 도시가 섬유산업의 쇠퇴와 더불어서 도시 전체가 쇠락해지고 그리고 많은 청년들이 대구를 떠나는 그런 도시가 되었습니다. 대구를 다시 일으키려면 제일 먼저 착수를 해야 되는 게 산업 구조를 재편을 해야 됩니다. 시대에 걸맞는 산업 구조 재편이 없으면 대구가 다시 일어서기 어렵습니다.
대구가 쇠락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섬유산업이 쇠퇴하면서 산업구조를 개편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등한시하고 30여 년간 방치하는 바람에 지금 대구가 GRDP가 전국 17개 시도 중에 꼴찌입니다. 시민소득이라는 것도 울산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구가 다시 일어서려면 산업구조를 전면 개편을 해야 된다. 두 번째, 하늘길을 열어야 된다. 우리나라 항공화물이 수출이 전체 수출량의 36% 정도가 항공화물로 나갑니다. 나머지는 배로 나가죠. 그 36% 중에서 98.2%가 인천공항으로 나갑니다. 물류구조가 그래 되어 있으니까 소위 항공 수출을 할 수밖에 없는 첨단 산업 제품들은 그 만드는 공장들도 지방으로 내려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의 물류의 30% 정도를 대구 신공항에서 감당하는 그런 물류 구조를 개편을 할 때 대구 경북의 거대 경제권이 새로 생겨야 됩니다. 공항의 중요성은 그런 데 있습니다. 달빛 고속철도도 하자고 하는 것은 신공항의 물류 여객을 호남 사람들을 전부 대구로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인천까지 갈 필요가 없죠. 가덕도 신공항이 생기기 전까지 부울경의 사람들도 다 대구공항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항이 규모가 활주로 길이라든지 전체 화물 물동량이라든지 이것을 인천공항의 유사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공항 규모로 만들어야 합니다. 지난번에 인천공항에 무인기 드론 하나 떴을 때 48분간 이착륙이 금지됐습니다. 인천공항은 유사시에 30분 정도 장사정포를 쏘게 되면 북에서 공항은 마비돼 버립니다. 공항은 쓸 수 없어요. 하늘길이 봉쇄됩니다. 대한민국의 하늘길은 몇 군데 되지 않는데 더구나 중수송기나 중장거리 여객기가 뜰 수 있는 데는 유일하게 인천공항밖에 없습니다. 국가 안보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TK 신공항입니다. 후방에도 하늘길을 세계로 가는 것을 열어놔야 합니다. 그래서 TK 신공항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국가적 중대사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TK 신공항에 연말까지 SPC 구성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15조가량의 자금이 투입돼요. 동촌 구적지 개발하는데 15조 이상이 투입이 돼야 돼요. 30조의 거대한 대구 경북의 토목사업이 펼쳐집니다. SPC 구성 중에서 대구의 건설업체들은 참여를 시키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해외 자본도 유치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TK 신공항에 2030년에 개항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개항 시기를 2년간 앞당기도록 추진을 할 겁니다. 공구별로 나누어서 동시착공을 하도록 할 겁니다. SPC에 참여하지 않는 업체들은 모든 TK 신공항이나 구적지 개발에 입찰 제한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대구 경북의 건설, 토목, 기술도 향상이 되어야 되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겁니다. 수성구의 군부대 이전도 추진합니다. 남구의 미군부대 이전도 추진합니다. 도시를 전부 50년 미래에 맞춰서 설계를 다시 합니다. 거기에 소요되는 자금이 작게 잡아도 앞으로 20년간 60조가량 투입이 돼야 됩니다. 국비 투입은 많지 않습니다. 두바이라는 도시가 원래는 인구 3만 5천 명의 조그마한 어촌이었습니다. 그 도시가 불과 20년 만에 인구 350만의 세계 최고로 살기 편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두바이가 석유 자본으로 개발한 게 아닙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석유 자본의 98%는 아부다비에 있습니다. 두바이는 아랍에미레이트 석유의 2%밖에 나지 않습니다. 돈이 없어요. 개발 자금이 없어요. 어떻게 개발했나? 세계 최고의 도시로 어떻게 개발해냈나? 규제 풀고 투자 유치하고 그리고 소득세 없애고 기업이 들어와서 돈 벌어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춰줄 겁니다. 그게 왕조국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왕이 결심하면 뭐 밑에서 그 잔소리 없이 착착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또는 세계 다른 나라처럼 합법적인 절차를 다 거치면 그렇게 개발을 할 수가 없어요. 두바이는 오로지 해외 투자와 그 다음에 규제 프리 존 지역으로 만들어서 오늘의 두바이를 만든 겁니다. 싱가포르 창이공항을 가보면 싱가포르 창이공항은 세계 1등입니다. 우리나라 인천공항보다 훨씬 서비스라든지 체제라든지 잘 갖춰져 있어요. 세계 압도적인 1위예요. 아시아의 물류의 허브 기지가 되어 있고 공항의 허브 기지가 되어 있어요. 거기는 우리가 TK 신공항을 만들 공항하고 똑같이 민군 복합공항입니다. 군의 활주로가 하나 있고 민간 활주로가 두 개 있습니다. TK 신공항도 설계 단계에 있습니다. 군의 활주로 하나 있고 민간 활주로 하나 있고 2030년 5년도 이후에 물량이나 여객이 폭주할 것에 대비해서 새로운 민간 활주로를 건설할 공간을 설계 단계에서 마련할 겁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물류가 인천공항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지방으로 분배가 되어야만이 국토균형 발전이 됩니다. 안보상에도 유리합니다. 군위 지역에, 의성 지역에 각 100만 평 규모의 공항공단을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지만 그 공항공단을 만들고 후적지 개발하는데 새로운 도시를 만들려면 특별법이 또 필요합니다. 지금 이 법 체제로는 만들기 어려워요. 우리나라 어느 곳을 가더라도 공항을 중심으로 공항을 이용한 물류공단, 첨단산업단지가 대한민국에 어느 곳도 없습니다. 지금 대구 지역에 새롭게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그래서 군위, 거성, 안동 남부 지역은 골고루 나누어서 1000만 평 규모 정도는 해야지 대구 경북의 거대 경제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공단을 만들려면 현재 법 체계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 이후에 TK 새로 뽑힌 국회의원들 데리고 새롭게 공항공단 특별법을 만들어서 개항과 동시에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겁니다. 그 모든 것을 하려면 토목 분야는 적어도 우리 실무진들은 100조가량 이야기를 하는데 뭐 어림잡아 해도 60조 이상의 토목공사 발주가 공항을 계기로 또 군부대 이전을 계기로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오늘 기업인들께서 천억 클럽 말씀하시는데 5년 후에는 1조 클럽을 하시도록 그렇게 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에서 1조 클럽 회사들이 1000개 이상 모이게 되면 대구 경북이 다시 일어섭니다. 천억 클럽에 만족하시지 말고 5년 후에는 1조 클럽이 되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의 미래를 새롭게 그리우는 그런 작업을 대구시에서 하고 있습니다. 원래 대도시 행정이라는 것은 메인터넌스 행정입니다. 현상유지 행정이죠. 자기가 시장 한번 더 하기 위해서 그냥 좋은 게 좋다, 말썽 안 나는 게 좋다. 그래서 조금만 대들고 조금만 시끄럽게 하면 없었던 것으로 하고 조용조용히 가자. 이 원래 대도시 행정이라는 게 메인터넌스 행정이에요. 현상유지 행정이에요.
근데 작년에 제가 맡고 난 뒤에는 행정 자체를 그런 행정을 하지 않습니다. 대된다고 일부의 불만이 있어 집단행동한다고 그거 봐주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50년 미래를 위해서는 뿌리부터 바꿔야 돼요. 그래서 행정혁신을 했고 재정혁신을 했고 산학연 통폐합을 했고 대구시내 전체의 도시계획을 구청이나 군청이나 그 사람들 이해관계로 나는 도시계획을 하지 않습니다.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일부에서 불만이 있더라도 멈추거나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건 대구 미래 50년 그림 그리는데 장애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인들께서도 오늘 천억클럽에 만족하지 마시고 5년 후에는 모두 1조 클럽의 회원이 되어주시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대구시에서 기업인들의 애로사항이 있으면 원스톱 기업지원센터를 전국에서 유일하게 대구만이 만들었습니다. 지난번에 LNF가 투자하겠다고 했을 때 통상 1년 6개월 걸리던 인허가 절차를 2달 만에 했습니다. 대구시는 지금 그렇게 모든 행정을 쇄신하고 기업에서 불합리하고 행정이 갑질하는 그런 행태는 하지 않습니다. 행정적, 정책적 측면으로 정부에 요구할 일이 있으면 대신해 줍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셔서 5년 후에 전부 1조 클럽에 가입하도록 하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홍준표 시장님께 귀한 말씀을 해주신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